나 밥 먹을래.
왜 이게 이상해요? 누룽지탕. 아버지, 그 누룽지탕 한번 천천히 드셔보세요. 왜 이게 밖에서 먹으려면 귀한 건데 비싼 거. 오늘은 반제품이지만 누룽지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아버지, 어머니. 지난주 오늘 토요일이니까 양력 1월 1일 지나고 일주일 됐네요. 안 먹어요? 그건 뭘 하시는 겁니까? 잠깐만.
물렁물렁하고. 비트.
아, 비트라고 하네요.
아이고, 뜨거워,
엎질러요. 이만치 보세요. 이거 손가락 한번 안 올리시나? 화이팅 한번 끊을게요. 이제 아버지도 이거 한번 올리시고.